네, 안녕하세요. 소셜미디어 태희의 안태희 국장입니다. 오늘 저는 아주 북카페 같은 곳에 와 있습니다. 아, 김병우 충북도 교육감님 집무실에 와 있습니다. 오늘 교육감님과 함께 요즘 걱정이 많은 이런 학교 현장 문제, 코로나십구 관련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감님.
네, 안녕하세요.
음, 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얼마나 좀 힘드십니까?
예.
학생들도 뭐 등교를 못하고 학부모님도 걱정이 많고 교직원들도 또 굉장히 힘드실 건데요. 어떻게 지금 지내고 계십니까?
네, 네, 네. 예, 뭐, 전례 없는 음, 장기 이 휴업 때문에 에, 학부모님들, 학생들 다 걱정이 많으실 테고, 선생님들도 아주 노심초사 하십니다.
네.
이게 국가적 재난을 넘어서 지금 세계적 팬데믹으로 이어지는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되어서 정상적인 일과로 돌아오기를 저희도 간절히 바라고 음.
네.
만반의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교육감님, 근데 이제 사월 육일에 수업 재개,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될 것 같습니까? 돼야 될 텐데, 수업.
아, 수업, 수, 수업 재개라기보다는 아주 좀 우선 개념 정돈부터 할 필요가 있을 텐데요.
음. 네, 네, 개념, 네.
아, 지금 뭐 개학 연기다, 아, 또 뭐 자꾸 이런, 어, 개념의 혼동이 있는데, 사실은 아, 우리 법령에 따라서 삼월 일일자로 진급이 됐고 삼월 이일자로 개학은 된 겁니다.
음. 네. 네. 음. 아, 진급이 됐고. 음. 아, 삼월 이일, 아, 네, 네, 네.
개학이 이제 학년도 개시, 학기 개시를 개학으로 한다면 삼월 이일자로 됐는데 되자마자, 개학되자마자 휴업을 한 상태입니다.
아, 네.
그래서 그 휴업이 지금 이제 일 단계, 이 단계에서 총 오 주일 동안이나 지금 연장이 되고 있는 상태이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오 주 휴업이니까 이십오 일에 학습 공백이 생긴 상태다, 이런, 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이 전례 없는 이 휴업 연장과 휴업과 학습 공, 공백을 에, 어떻게 이제 또 메워갈 것이냐, 그게 이제 관건인 거죠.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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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 이제 사월 육일에 이제 그 휴업 재개가 되고 나면 학사 일정은 어떻게 해제가 되면, 잠 해제가 되면 어떻게 학사 일정은 될까요?
휴업 해제. 네네네. 아, 이제 뭐, 어, 되고 나면 정상적인 일과를, 에, 학사 일정을 해갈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이 관건이고, 그 조건을 따져가면서 이제 해제 여부를 따져야 할 텐데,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에, 방안들을, 에, 뭐 만전을 기해서 지금 하고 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저희들의 준비 정도와 상관없이 과연 이 코로나 아, 이 재난 상황이 그야말로 종식되고 퇴치 선언을 할 수 있겠는가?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렇지 않으면 참 사실은 좀 또 어려운 점이 있어서 엊그제 교육부 발표도 있었습니다만은 온라인 뭐, 어, 개학이라는 의미로 온라인 등교, 온라인 수업 개시라는 이름으로도 그런 형태로도 지금 또 대안을 찾아가는 중이다.
그러게요. 아이고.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우선 오 주일 동안의 그, 아, 휴업 뭐 다 아시겠지만 그것이 어떻게 설정이 되고, 어, 그로 인한, 어, 뭐 결손이나 공백을 어떻게 음.
네.
할 거냐 하는 것부터 우선 좀 설명을 드리면요.
네.
에, 그게 이제 처음에 일주일간 휴업 결정을 했다가 다시 이 주일 연장을 했다가 또 이 주일 연장을 하는 총 오 주의 휴업 기간이 되는데, 요거를 이제 우리는 단계로는 두 단계를 얘기를 해요.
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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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애초에 일주일과 이 주일, 총 삼 주일, 삼월 이십일까지의 삼 주일 동안의 휴업은 방학 기간을 줄여서, 어, 이제 해소하고 해결하고, 그걸 일 단계로 합니다.
네. 네. 아, 방학 기간을 줄여서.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사월 삼일까지의 그 이 단계 휴업은 법정 수업 일수인 백구십이 일을 에, 줄여서, 그게 이제 이 주일이면 수업 일수가 열흘이잖아요.
음. 줄여서. 네. 네.
백구십 일을 백팔십 일로 줄이는 어, 방법으로, 어, 이제 해소하고, 그래서 일 단계는 방학 일수를 줄이는 방법, 이 단계는 법정 일수, 법정 수업 일수를 줄이는 방법으로 일단은 행정 그 학사, 아, 처리는 그렇게 되어 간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거는 이제 수업 공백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것인데, 그거는 또 우리가 그동안에 온라인 학습을 일 단계 휴업 기간 동안에는 자율형 온라인이라고 해서, 어, 우리가, 음, 그 온라인으로 인터넷으로 또는 이비에스 방송으로 수업 컨텐츠를 제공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학생들이 에, 그 공백을 메워가도록 어, 했던 것인데, 이제 이 단계 요 휴업 기간 동안에는 관리형 온라인 학습, 원격 학습이라고 해서 선생님들이 직접, 어, 이제, 에, 수업을 안내하고 또 과제도 부여하고 또 학습 상담도 하고 이런 형태로 현재 이 단계 휴업 동안에는 이루어지고 있고요.
아하. 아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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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네. 자율형 온라인. 음. 네, 예. 음. 관리형. 네, 네. 어. 아. 네. 아. 아.
우리 충북교육청은 바로 학교라고 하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그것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나중에 사월 육일 이후 정말 그 온라인 개학이라는 이름으로, 어, 이제 되면 어, 그때도 바로 지금 현재 있는 관리형 원격학습 형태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 한국교육학술정보원 캐리스라고 불리는 곳과 아, 그 다음에 우리 시도교육감협의회 그리고 이비에스가 아, 이 업무 협약을 맺어서 어, 컨텐츠를 제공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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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아.
근데 요, 어, 원격 학습, 온라인 학습이 사실은 아, 이런 재난 상황이 아니더라도 미래형, 음, 교육의 형태로, 어, 지금 예측되고도 있는 부분이어서 이 기회에 그것을 한번, 어, 실험하고, 어, 뭐 그렇게 한번 시범적으로 해보는 기회로 발전적으로, 어, 한번 활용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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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아.
뭐 이런, 음, 좀 취지도 좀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리고 요새 그, 그 지금 이제 학교를 못 나가는데도 이제 긴급 돌봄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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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린이들이 이제 와서 돌봄을 받는데요.
네.
많이 늘었다고 하더라고요. 신청자들이.
음, 정말 당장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음으로써 특히나 이제 유치원이나 초등학생들을 자녀로 둔 부모님들은 당장 아이들 돌보면 어떡할 거냐 하는 걱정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아, 휴업 결정을 내린 초기부터 일단 가정돌봄을 원칙으로 하되 에, 피치 못할 경우에 학교에서 긴급 돌봄의 형태로 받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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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처음에는 저녁 다섯 시까지 하겠다라고 했다가 조금 더, 어, 요구가 있어서 일곱 시까지도 그럼 맡아주겠다 이렇게 연장을 해왔는데, 처음에는 신청을, 어, 꽤 했다가도 신청을 하고서도, 어, 그, 어, 참여하는 율이 많이 떨어졌다가 자꾸 이게 휴업이 길어지면서, 어, 부모님들이 정말 이제는 가정돌봄에 한계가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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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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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들 긴급돌봄 속에서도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또 중식도 간식도 제공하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것도 아이들이 모이는 거라, 아, 우려스러워서 안 보내다가, 아, 방역을 또 소독이나 이런, 어, 코로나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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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네. 아, 네, 그렇죠.
대책을 아주 엄정히 하는구나 하는 믿음으로 조금 더 이제 좀, 어, 보내는 율이 좀 높아지고는 있, 있어요.
네, 네. 음. 네. 뭐 하여튼 잘 이제 돌봐 주실 거라고 보고 또 잘 되고 있는 상태죠.
네.
네.
그 이제 뭐 저희는 어쨌든 그만큼, 음, 믿음을 얻으면서, 어, 참여는, 어, 많아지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어, 한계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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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교실별로, 어, 뭐 한 대여섯 명, 어, 이제 자꾸 그게 모이면은 어려워지니까 그러자니까 돌봄, 어, 전담 선생님들을 비롯해서 이거 참, 어, 부담이 늘어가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예. 아. 아.
교육감님, 근데 이제 가장 큰 이제 걱정 중에 하나가 이제 고삼 학생들, 그리고 또 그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학생을 이제 지금 <laughs> 같이 생활하고 있는데 학부모님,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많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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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어떻게 될까요, 고삼 수험생들은?
정말 제일 이제 조바심이 이, 가는, 어, 그 학생들이 고삼일 테고 또 그 부모님, 부모님들이실 텐데요. 왜냐하면 이게, 에, 수능이라고 하는, 어, 어떤 그, 어, 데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에, 중간에, 에, 뭐 오 주일이나 이렇게 공백이 생기면 제일, 에, 참 타격이 크, 크다고 할 수 있겠죠.
네. 음. 음, 음, 음.
근데 이것을 수능을 연결하는 방법으로 충격을 줄이는 방법도 있겠지만 또 일각에서는 그래봐야 또 학습 부담이 더 늘기 때문에 일정을 또 늘린다고 하면은 대입 전형 일정 전체가 또 늘어나고 압박이나, 아, 부담이, 예, 더 커지고 늘어나는 거 아니냐.
네. 아, 네.
그래서 일정을, 어, 수능 일정을 늘리지 않고 그것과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결정된 바가 없어서 교육부 차원에서도 아마, 아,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어, 아마 가장 합리적인 방안을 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고요.
음. 음. 음.
어쨌든 지금 그 고삼 학생들의 불안감을 덜기 위해서는 저희는 음. 최대한 현재, 에, 관리형 온라인 학습하는 것 이상으로, 어, 아주 그, 어, 온라인 상담이나 전화 상담을, 에, 쉰 분이 넘는 그, 어, 그 전담 선생님들을, 에, 지금 팀을 짜서, 어, 임하고 있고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아, 네. 네.
그래서 어쩌면은 지금 그 관리형 온라인 학습 이상으로, 어, 온라인 진학 상담을 하-, 해주고 있고, 그래서, 어, 가장 뭐, 어, 조바심이 많고 부담이 많은 고삼 학생들에 대한 지도 관심은 저희 당국이, 예, 다른 어떤 학생들보다 더, 어, 바짝 기울이면서, 어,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온라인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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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고삼 학생들 대책으로 뭐 교육감님이나 아니면 뭐 전국의 다른 교육감님들과 상의해서 뭐 건의하거나 이런 계획이나 논의하시는 건 있나요?
아니, 이제 뭐, 음, 교육감님들은 대체로 학생들의 에, 학습 부담을 늘리지 않는 방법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학생들에게, 에, 뭐 피해가 돌아가지 않는 방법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선에서, 어, 뭐 그런 지혜를, 어, 뭐 제안도 하고 방안을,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학교 현장도 그렇지만 학교 현장 이제 에, 한, 또 뭐 우리 교육의 한 축을 또 담당하고 있는 이 사교육 시장, 학원, 또 뭐 이런 것도 지금 이제 문을 닫은 것도 많지만 또 어쩔 수 없이 문을 여는 것도 좀 적지 않게 생기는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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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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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충분히 이해는 되는데 이 교육감님 입장에서는 참 <laughs> 곤혹스러우실 텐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음, 네, 네, 네. 예, 뭐, 어, 네, 에, 그 고삼 수험생들이 조바심을 하는 만큼 또 부모님들의 고심이 큰 만큼 학원 경영자 입장에서는 아, 정말 그 경영난으로 어, 궁여지책으로 어, 휴원 권고를 응하지 못하고 자꾸 이제 학원을 어, 열어가는 어, 쪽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사실은 학교나 학원이나 집단 감염의 우려가 제일 큰 거, 그래서 휴업도 하는 것이고 휴원 권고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에, 우리 교육 당국으로서는 에, 아무리 이 관리감독청이라고 하더라도 아, 뭐 영업 정지에 준하는 어, 그런 행정 지시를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휴원 권고 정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일방적인 어, 뭐 강제 규제나 단속이나 아, 또는 어, 뭐 휴원 권고나 아, 또는 어려움을 덜어주는 뭐 지원, 아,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하면서도 어, 결국은 합리적 선택을 하도록 선택을 하도록 할 수밖에 없자, 없지 않겠느냐.
네. 합리적 선택을 하도록. 네. 네, 네.
일방적으로 뭐 그냥 문 닫아라 그럴 수도 없는 거고.
그러네요.
지금 이런 우려를 전달하면서 어, 정말 그 리스크를 안고 궁여지책을 할 때 어떤 것이 더 아이들을 위하고 또 학원으로서 바람직하겠는가 하는 그런 합리적 선택을 하도록 하는 수밖에 없겠다.
음. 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고통을 분담하는 차원에서 저희는 사실은 어, 영세한 그런 어, 학원 경영자들에게 어, 지금 이제 정부 차원에서 하는 어, 무슨 금융상품 안내나 아, 그런 뭐 지원책을 넘어서 학원들에게는 휴원 권고까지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한 학원들에게 그로 인한 어려움을 어, 오롯이 그냥 떠안으세요 할 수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거기에 행정적인 권고라고 하더라도 그 부분을 협조한 데 대한 그런 행정 책임을 우선해서 져야 되지 않겠냐.
음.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또 교육감님이 상당히 좀 인간적인 <laughs> 고민도 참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때 많이 이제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한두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런 이제 재난이 닥치면 이제 늘 이제 그 취약한 계층이 먼저 피해를 보는 그런 게 이제 참 계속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걸 만회하기 노력을 많이 하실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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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예.
교육감님은 어떻게 우리 그 취약한 학생들 어떻게 좀 돌보시고 계십니까?
부모님들조차도 어, 돌볼 수 없는, 또 그리고 뭐 방역 물품이나 이런 것들을 에, 스스로의 힘으로 준비할 수 없는 학생들이 한 칠천 명 가까이 됩니다.
음.
예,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행복상자라는 것을 저희들이 만들어서 어제 이제 택배로 어, 보냈는데, 그 안에 뭐 마스크, 그 다음에 손소독제, 기타 이제 방역 물품하고 또 이제 요, 어, 생활수칙 같은 거 안내하고, 어, 그 이학습, 온라인 학습도 안내하는 그런 어, 선물 상자를 에, 마치 그 성탄 선물처럼 <laughs> 어, 보냈습니다.
오. 네. 네. 음. 음. 네.
그런 학생들은 사실은 방학 기간이나 아, 이런 휴업일에 점심, 이것도 우리가 걱정을 해줬었죠.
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번 기간에도 지자체와 협력해서 그런 중식비 지원이나 이런 것도 별도로 해주고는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코로나십구로 이제 에, 좀 마음 좀 위축돼 있는 우리 교육 가족들, 충북 도민들에게 좀 말씀을 좀 해주시지요.
네, 네, 네. 어, 참, 음, 전에 없는, 어, 이 감염병 재난, 이것을 사실은 몇 년 전에 그 메르스 때, 에, 우리 충북이 또, 어, 예방주사를 한번 맞기도 했었습니다.
네. 음.
에, 그때는 정부 차원의 방역망이 뚫렸다고 해서 아주 또, 어, 큰 학습 효과를 거뒀었는데, 그런 중에도 그때 당시에도 충북은, 어, 메르스 대응 모범 지자체였습니다.
네. 음. 아.
이 코로나 사태 중에도, 어, 저희는, 어, 의연하게 아주 또 열심히 헌신적으로 잘 하고 있어서 이 또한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좋은 교훈과 또 전화, 전화위복에 어떤 그 발전하는, 어, 또 계기도 되지 않겠느냐, 아, 그런 생각이고요.
음. 음.
도민 여러분께서, 아, 아주 거기에 적극 참여해 주시고 해서 지금 세계적 모범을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또 선진도 충북에 아주 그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시기입니다. 의연하게 대응해 주시는 도민과 교육가족들에게 감사와 격려를 드리고요. 저희도 적극 동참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김병우 교육감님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